그러면 간단하게 질문 한번 해볼게요. 그럼 봄꽃 종류 세 개 알려줘 물어보면 예, 이렇게 대답을 해주죠. 자, 포도가 올려진 팬케이크 그려줘. 오, 포도가 올려진 팬케이크 그림이 자동으로 그려지네요, 여러분. 다음에 오 번이 중요한데요. 예, 생성된 이미지에 대해 업스테이지는 권리를 주장하지 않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I 인사이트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이 자주 쓰시는 카카오톡에서 이 미드저니, stable diffusion 같은 AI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여러분. 아마도 아숙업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아숙업을 설치 안 하신 분들은 저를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검색 누르시고 아숙업이 한글 발음이죠. 그래서 원래는 영어로는 ask up입니다. ask up 치시면 여기 친구 나오죠. 누르시고 여기서 채널 플러스 누르시고 채널 추가. 그럼 채널이 추가됐죠. 그러면 이걸 닫으시고 채팅으로 가셔서 자, 채팅창에 가시면 이렇게 ask up이라고 추가가 됐습니다. 자, 아숙업 사용 전 내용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아숙업은 이십일 년 시월 이전 데이터로 학습된 오픈 AI 모델로 실시간 기능이 없습니다. 저 밑에 보시면 GPT four 적용했다고 나와 있죠. 자, 그러면 간단하게 질문 한번 해볼게요. 그럼 봄꽃 종류 세 개 알려줘 물어보면 예, 이렇게 대답을 해주죠. 자, 이런 식으로 챗봇 형태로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삼 번이 좀 특이하네요. 이미지에서 글씨를 읽을 수 있습니다. 뒤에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다음 하루 백 회 무료 크레딧을 제공을 하고요. 다음 저희가 궁금해하는 AI 이미지 그리는 방법. 예, 마지막에 업스케치라고 나와 있죠. 업스케치로 AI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치시고 뒤에 그려줘 라는 명령어를 같이 치시면 예, 그림을 생성해 줍니다. 근데 이 부분은 신청을 하셔야 돼요. 신청은 어디서 하시냐면 밑에 스크롤 올리시면 업스케치 베타 신청 있죠. 예, 이걸 누르시면 업스케치 이미지 생성 베타 이용 신청 이렇게 팝업이 뜹니다. 첫 번째 동의 후 업스케치 사용 누르시면 네, 이렇게 기능을 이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텍스트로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뭐뭐뭐 그려줘 이렇게 하시면 되고 영어로도 드로우라고 치시고 뒤에 내용을 적으시면 됩니다. 다음에 이미지를 올려서 얼굴을 보정하는 기능도 있네요. 자, 간단하게 여기 샘플 키워드가 있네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포도가 올려진 팬케이크 그려줘. 오, 포도가 올려진 팬케이크 그림이 자동으로 그려졌네요, 여러분. 자, 다음은 이미지에서 글자 읽는 기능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화면 캡처한 이 사진을 올렸는데요. 올리니까 이미지에서 이백이십구 글자를 읽었다고 나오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미지 글자를 잘 읽어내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화면 캡처한 사진은 이 글자가 선명하게 나오니까 어, 카메라로 찍은 사진 그걸 한번 제가 올려봤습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올려봤고요. 카메라로 찍은 사진 역시 이렇게 이백육십구 글자나 읽어서 이렇게 이미지에서 글자를 잘 읽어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의사항 보시면, 자, 일 번 미성년자는 보호자의 지도 아래 사용 가능하고 이미지 생성 시 세 개의 크레딧이 차감되고, 자, 생성 이미지 품질과 정확성을 보장하지는 않고요. 부적절한 이미지는 스스로 삭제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가끔 그림 생성 명령을 눌렀는데 결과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아마 스스로 삭제한 것 같습니다. 다음에 오 번이 중요한데요. 예, 생성된 이미지에 대해 업스테이지는 권리를 주장하지 않습니다. 자, 이 말은 곧 생성된 이미지는 제가 마음대로 사용해도 된다는 뜻이겠죠. 육 번 보시면 본인의 책임하에 생성된 이미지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고 나와 있죠. 예, 여기서 만든 사진은 뭐 상업적으로든 개인적으로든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AI 인사이트였습니다.